네, 오늘은 출애굽기 32장 15절부터 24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32장 15절부터 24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현대인의 성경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모세는 앞뒤 양면에 십계명이 기록된 두 돌판을 가지고 산에서 내려왔다. 그 돌판은 하나님께서 손수 만드신 것으로 그 글자는 하나님이 직접 판에 새겨 쓰신 것이었다. 여호수아가 백성이 떠들어대는 소리를 듣고 모세에게 야영지에서 싸우는 소리가 들립니다 하자 모세가 이렇게 대답하였다. 이것은 승전가도 아니며 패전의 소리도 아니다. 내가 듣기에는 노래하는 소리이다. 모세는 야영지 가까이 가서 송아지와 춤추는 사람들을 보고 화가 치밀어 올라 산기슭에 그 돌판을 던져 깨뜨려 버렸다. 그리고 그는 백성들이 만든 송아지를 가져다가 불에 태워 갈아서 가루를 만든 다음 그것을 물에 타서 그들에게 마시게 하였다. 그러고서 모세가 아론에게 도대체 이 백성들이 형님에게 어떻게 하였기에 형님은 그들이 이와 같은 무서운 죄를 짓도록 하였습니까? 하고 묻자 아론이 대답하였다. 제발 노하지 마시게 이 백성들이 얼마나 악한지는 잘 알 것이네. 그들이 나에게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어 주시오. 우리를 이집트에서 끌어낸 이 모세라는 사람은 어떻게 되었는지 전혀 소식이 없소 하기에 내가 그들에게 누구든지 금 장식품을 가진 사람은 빼어오라고 하였네. 그러자 그들이 금을 나에게 가져왔다네. 그래서 내가 그것을 불 속에 던져 넣었더니 이 송아지가 나왔네. 아멘. 예, 오늘은 출애굽기 32장 15절부터 24절까지 말씀입니다. 모세가 여호와 하나님의 말을 듣고 여호와 하나님이 분노하시자 여호와 하나님 약속을 기억하시고 이 백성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여호와의 이름이 망령되이 일컫지 못하도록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하고 급하게 산을 내려옵니다. 산을 내려올 때 40일 동안 여호와 하나님께서 두 돌판에 양면에 새긴 십계명을 들고 내려왔습니다. 내려오는 도중에 진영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곳에서 시끄러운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런데 그 소리가 너무 왁자지껄해서 처음엔 잘 몰랐는데 가까이 오면 올수록 술 마시고 웃고 떠들고 하는, 노래하는 그런 소리였습니다. 이 소리를 듣고 아, 이들이 이방인들에게 제사를 하고 자기들끼리 음주가무를 즐기면서 놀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불경건한 것인지 알고 있어서 그가 내려오는 도중에 십계명을 산 중턱에서 던져서 깨트려 버렸습니다. 그리고 급하게 내려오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의 두 눈으로 송아지 앞에서 술 마시고 뛰어노는 자들을 발견하게 되어졌습니다. 모세가 급히 화가 나서 고래고래 소함을 지르니까 드디어 백성들 가운데 죽었다고 여겨졌던 모세가 내려오는 것을 보고 급히 모세 앞에 엎드려 잘못을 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어찌하여 이 백성이 여호와를 대신하여 송아지를, 잘못된 우상을 만들어 섬기고 있는가 크게 화가 나서 그곳을 당장 뒤엎었습니다. 그리고 그 송아지를 당장 불에 태워 갈았습니다. 그리고 그 갈아진 것을 물로 희석하여 거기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마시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급하게 아론을 찾아와 무슨 일인가 물으니 이 백성들이 모세가 없어지고 난 이후에 모세를 내어놓으라고, 이제 어떻게 할 거냐고 마구마구 고개를 지르고 소리를 지르고 마구마구 대책을 내놓으라고 얘기하자 그들이 우상을 만들어서 돌아가자고 하였고, 그들이 가지고 모아온 금 귀고리를 불에 던졌더니 그 귀고리가 송아지가 되어져서 나타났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귀고리를 던져서 송아지를 제작했는데 이제는 송아지가 나타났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상을 섬기는 것들 얼마나 우스운지 모르겠습니다. 모두 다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들인데 그 손으로 만든 것들, 생명도 없고 쳐도 움직이지 않는 것들, 어디다 갖다 던져도 아무 말도 못하는 그런 것들을 소중히 여기고 귀중히 여기고 거기에 절을 하고 거기 앞에서 울고 빌고, 이것이 얼마나 헛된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이미 죽고 이미 생명이 없고 이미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아무런 것도 보지 못하고 느끼지 못하는 그 돌덩이들의, 우상들의 정성을 들이고 경배하고 울고 이런 것들이 얼마나 우스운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모세가 사실은 하나님이 직접 새겨주신 십계명을 들고 왔어야 되는데 그 십계명 안에 이미 우상을 섬기지 말라, 우상을 섬기면 나 질투하는 여호와 하나님이 그들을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겠다, 천대까지 벌을 주겠다 라고 말씀하신 내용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가지고 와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공포를 하면 그들의 죄가 그대로 반영되기에 모세가 여호와의 계명을 여호와가 써줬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불경인지도 알매도 불구하고 내려오는 중간에 그 돌판을 던져서 깨뜨려 버리고 말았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큰 죄인지 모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그 돌판을 가지고 와서 이스라엘 백성한테 보이면 그 계약이 성사되어지기에 이스라엘은 천대까지 저주가 흐를 수밖에 없고, 그걸 알기에 모세가 그 중간에서 스스로 그 모든 죄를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갖다 버리는 그런 죄를 저지르라도 그 죄악이 너무 커서 하나님과 계약이 체결되어져 버리면 이스라엘 백성이 너무나 큰 저주를 받기에 스스로 그 십계명을 버리는 선택을 할 정도로 이스라엘 백성이 큰 죄를 지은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고 우리가 소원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 할지라도 때로는 내 생각대로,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바람대로, 우리의 기도대로 되어지지 않아서 시간이 걸려서 하나님이 인내라는 시간을 통하여 열매를 맺게 하시는 그때를 기다리지 못해서 우리도 쉽게 하나님을 저버리고 우상을 따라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 죄인지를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게 얼마나 끔찍한 죄인지를 기억하셔야 돼요.
내가 금지를, 달마 그림을 내가 부처 앞에 가서, 내가 점집에 가서 점치지 않았어. 이런 것이 우상이 아니에요. 여호와 하나님을 대신하여 의지할 것을 찾는 그 모든 것이 다 우상입니다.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것이 우상을 섬기는 것입니다. 지금도 여전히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뻔히 그들 가운데 있고, 오늘 아침에도 만나가 내려서 먹었는데 내일 아침에도 만나가 내려서 먹을 것인데, 여전히 여호와의 그 두렵고 큰 영광이 시내산 한가운데 머물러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 마음대로 되어지지 않아서, 내가 조급해져서 내 뜻대로 되어지지 않는다고 하나님 앞에 소원을 두고 인내하는 것을 그치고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길을 바꿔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상숭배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니, 이게 뭐가, 내가 할 게 없어서 이걸 한 거잖아. 이런 변명이 통하지 않습니다. 이게 우리들의 약함입니다. 이게 우리들의 연약함입니다. 늘 우리의 믿음 없음을, 우리의 연약함을 주께 고백하며, 하나님, 인간의 부족함을, 인간의 연약함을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오늘도 주께서 나에게 평안을 주시지 않고, 오늘도 주께서 내게 인내할 힘을 주시지 아니하시며, 끝까지 하나님의 소원을, 하나님의 일하심을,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갈 용기를 주시지 않으면 너무나 쉽게 넘어지는 것이 우리 인간이라는 것을 주께 고백하며, 오늘도 약속을 따라 용기 있게 굳게 지킬 수 있도록, 하나님을 굳건히 붙들고 인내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새 힘을 달라고 늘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느 누구도 이 우상숭배의 죄에서 벗어나기가 쉽지 않습니다.
매일 하나님이 새 힘을 주셔야 돼요. 매일 내게 소원을 주신 것들을 생각나게 하셔야 돼요. 매일 용기를 주셔야 합니다. 매일 우리 마음에 평안을 주셔야 해요. 그래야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들을 붙들고 그 열매를, 그 축복을, 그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을 바로 앞에서 쳐다보고 기뻐하고 하나님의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것을 오늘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그것들을 위해 기도하며 달려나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사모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시고 거룩하신 주님, 이스라엘 백성이 여전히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의 영광을 그들이 눈으로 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아침에 나아가서 하나님이 내려주신 만나를 걷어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들의 생각과 같지 않으니, 모세가 보이지 않으니, 미래를 어떻게 해야 될지 알지 못한다고 생각하니 아버지 스스로 우상을 만드는 죄를 범하였습니다. 우리가 점집에 가지 않았다고, 우리가 우상을 만들지 않았다고, 우리가 절에 가지 않았다고 우상 숭배를 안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대신하여 우리의 소원과 우리의 불안한 미래를 대신할 것을 만들다면 그것이 돈이든 우상이든 열심이든 직업이든 일이든 사업이든 사람이든 모든 것이 우상이 됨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허락하신 약속을 따라 인내함으로 하나님이 온전히 그 일을 이루실 때 반드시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을 것인데 그때를 참지 못하고 인내하지 못하는 우리 인간들의 연약함을 주님 기억하여 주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들고 인내하며 견딜 수 있도록 평안과 용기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구체적인 역사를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그 역사를 붙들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며 소원하며 오늘도 우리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성령의 은혜를 부어주옵소서. 성령의 임재함을 더하여 주옵소서.
구체적인 삶의 역사와 평안과 용기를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